새로운 길은 언제나 가장 조용히 열립니다. 큰 결심도 요란한 변화도 없이 아주 미세한 틈으로 시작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왜 삶이 바뀌는 순간을 느끼지 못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리여, 길이 크게 열릴 때는 이미 오래전에 열려 있었느니라. 사람들은 인생이 바뀌는 순간을 눈에 보이는 사건에서 찾습니다. 그러나 삶의 방향은 조용한 마음의 이동에서 먼저 바뀝니다. 오늘 덜 화를 냈던 마음, 오늘 조금 덜 집착했던 생각, 그 하나가 이미 다른 길 위에 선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하게 열린 길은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의 삶이 아직 그대로라 느껴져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새로운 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아주 조용히 열리고 있습니다.